안녕하세요 여러분. 요딴식 주인 요딴댁입니다. 전날에 이어 오늘도 덧장하려고 분주한데요. 요 된장은 3년 묵은 현재 먹고 있는 우리 집 된장입니다. 서울집에 가져가려고 미리 좀 떠났는데요. 맛나 보이죠? 요 햇콩은 이웃에서 농사짓는 분 밭에서 바로 가져왔으니까 순수 우리 콩 100%입니다. 잘 익었다. 뭐 이거는 곱게 안 빠도 되는 거니까.
더 물고 해야 돼.
한 바가지 더 넣어줄까 봐. 저거 콩물을 한 바가지 더 넣을게요. 지금 되니까 콩물을 한 바가지 더 넣겠습니다. 아우, 맛있는 냄새는 뭐 온 동네 사람들 다 오겠는데. <laughs> 3차로 콩보리 덧장은 저희 남편이 도와주었네요. 다시마로 마무리하기 전에 수분량 체크를 위해서 하루 저녁 그대로 두었거든요. 아침에 열어보니까 수분이 흠뻑 배인 된장이 대만족을 줍니다. 이제 정말로 다시마를 두껍게 덮고 이 보리와 콩의 덧장을 마무리합니다.
5년 묵은 된장을 덧장하느라 3일 내내 힘들었네요. 근데 3일 내내 햇살이 너무 좋아서 날씨가 큰 부조를 해주었어요. 거기에 더불어 이웃 언니가 많이 수고를 해주셨고 또 남편도 많이 도와줘서 이 큰 일을 다 해낼 수 있었네요. 모든 것이 저 혼자만의 힘으로는 안 되는 것이 많은 것 같아요. 이제 다시마를 덮고 그다음에 면보를 덮음으로써 대장정의 막을 오늘 내렸습니다. 저희 집 장독대는 언제 무슨 일이 있었나 할 정도로 조용하기만 하고요. 따스한 햇살이 많이도 내려 쬐고 있어요. 이제 얘네들은 자연의 힘을 더 받아서 더 맛있어질 날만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너무 뿌듯하고요. 내년에 보리 덧장한 거, 콩 덧장한 거, 그리고 보리쌀과 콩을 반반해서 덧장한 맛보러 저희 집으로 오세요. 이상 저는 요딴대기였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맛으로 보답할게요. 지금은 해가 막 넘어간 시간이고요. 여기가 양평군의 물소리길 제4길이라서 이렇게 둘레길 표시가 초록과 빨강 리본이 걸려 있는 거예요. 여기가 제4 둘레길이랍니다. 저희 집은 이 근방에 있고요. 저는 오늘 된장의 덧장이라는 그것을 3일 동안 총 80km, 70km 정확히 70km를 했네요. 3일 동안. 그래서 힘도 들었지만 너무 큰 일을 잘 해냈고 또 맛도 좋고 하니까 뿌듯하고 몸은 뻑적지근 하지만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답니다. 그래서 저희 집 앞에 흐르는 흑천가를 이렇게 걸으러 나왔어요. 큰 일을 마치고 나서의 그 여유로움, 그것 때문에 힘은 들었어도 이렇게 걷는 게 즐겁네요. 멋있어요. 물이 잔잔한 게 너무 예뻐요.